오늘 하루 재밌게 보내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민병철 Step 1 클래스를 맡고 있는 활기차고 재미지는 제니제니 제니입니다. 강의를 해오면서 영어에 대한 울렁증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학생들을 봐오고 있습니다. 제 수업을 들으시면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영어가 술술술 나오시게 될 겁니다. 매번 듣기만 하시고 화면으로 보거나 한글 자막으로 영화나 시트콤 많이들 보시는데요. 더 이상 그런 형식으로는 하셔서는 절대 speaking이 늘지 않습니다. Speaking을 하시려면 먼저 단어든 문장이든 먼저 입으로 해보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입으로 자꾸 소리를 내면 귀도 자연스레 뻥 뚫리게 됩니다. 제니는 미국에서 공부를 했으니까 잘할 거라 생각하시겠죠? 전혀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과 같이 학원을 다니면서 영어를 처음으로 입 밖으로 내게 되었습니다. 매일 복습을 1시간씩 꼬박꼬박 입으로 계속 내뱉는 연습을 하다 보니 어느새 제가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못 믿으시겠다고요? 저랑 같이 수업을 하시게 되면 그렇게 될 거라 저 제니가 확신합니다. 제니와 함께하는 영어 수업 시작해볼까요? 요즘 한국에 많은 외국인들을 보게 되는데요. 행여나 길을 물어볼까봐 말을 걸까봐 조마조마하실 겁니다. 더 이상 피하시지 마시고 그들에게 도움 주는 거 어떨까요? 첫 번째로 많이들 경험하시게 되는 길을 묻는 표현법입니다. Asking for and giving directions. 주로 외국인들이 다가와 물어볼 때 Excuse me 라고 먼저 물어봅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과 같은 문장을 듣게 됩니다. 예를 들어, for example, Excuse me, how do I get to BCM? How do I find BCM? Where is BCM? Is there BCM around here? I'm looking for BCM. What's the best way to BCM? Would you tell me where BCM is? Will you tell me where BCM is? Could you tell me where BCM is? Can you tell me where BCM is? 자, how, where. 자, 여기 보시면 how, where, get, found. 그죠? 그리고 way, look for. 이런 단어를 듣게 되면 길을 묻는다고 추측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국인들이 인터넷 서핑을 하시면서 맛집을 찾듯이 외국인들도 맛집을 가고 싶어들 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장들도 듣게 되실 거라 예상을 합니다. Do you know where I can get a coffee? 자, 보실까요? Do you know where I can get, 아, 이거 복잡한데요. Cup of coffee?
라고 물으시면 됩니다. 찾고 싶은 장소를 여기다 묘사를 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direction을 묻게 질문을 받게 된다면 대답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It로 시작하시고요. It's across from. 길 건너편에, 맞은편에 있다는 표현법이고요. It's next to. 옆에 있다는 표현법이고요. It's between A and B. 자, 사이사이에 있다는 것이죠. 자, 여기에 다다다 붙어 있을 때, 자, 여기가 BCM입니다. 그러면 이게 A라는 빌딩이겠고요. 이게 B라는 빌딩이겠습니다. 그래서 between A building and B building. BCM is. 그래서 BCM is, it's 이렇게 되겠죠? 자, on Hongdae Street, it means 뭘까요? 홍대 길가에 있다. 이런 표현법입니다. On. 그죠? 자, 문장의 예를 들어볼까요? 자, It's across from the coffee shop. 아, the를 빠뜨렸네요. 자, It's across from the coffee shop. 자, 맞은편 커피숍 있다는 거죠. 자, it's next to the post office. Post office means 우체국입니다. 자, 우체국 옆에 있다. It's between the restaurant and the bookstore. 레스토랑과 서점 사이에 있다. 이 뜻이 되겠죠? 자, it's on the Hongdae Street. Right? Okay. 자, 그 다음에 그 외로 들으실 수 있는 문장은요. 자, 길 따라 쭉 가라는 표현법 있죠? 자, go straight. Go straight up this street for two blocks. 자, two blocks 뭘까요? 구간 구간 사이를 one block, right? 그 다음에 길이 있고요. 그 다음 또 건물들 있죠? One block, two blocks. 그죠? 자, go straight up for one, two blocks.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할까요? Turn left, 왼쪽으로 가라. Turn right, 오른쪽으로 가라. 그죠? 모퉁이에서라는 표현법이 있어요. 자, 모퉁이라는 표현법 뭘까요? At the corner. On the corner. 그죠? 자, turn left at the corner. Turn right on the corner. 그죠? 왼쪽 모퉁이로, 왼쪽 모퉁이에서 왼쪽으로 꺾어라. 모퉁이에서 오른쪽으로 꺾어라. 그죠? 그리고 뭘까요 또? 왼쪽 편에 있다는 표현법 뭘까요? On the left. It's on the left. 그죠? 오른쪽 편에 있다. It's on the right.
그죠? 이런 표현법도 알아두시면 아주 좋겠죠? 자, 그 외로 또 잃어버렸다. 길을 잃어버렸어. 항상 외국인들이 부가 설명을 하게 되는데요. 자, I'm lost. I lost the direction. 자, 나는 이 구역 사람이 아닙니다. 이 지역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오늘 처음 왔어요. 표현법은 I'm new. I'm a stranger. I'm a stranger here. 아니면 I'm not familiar with this area. 그죠? Familiar 뜻은 친숙하다, 익숙하다 표현법이죠. 그렇지만 여기서 not familiar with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익숙치가 않은 거죠. 그래서 새로운 곳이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자, 따라해볼게요. I'm lost. I'm lost. I lost the direction. I lost the direction. I'm new. I'm new. I'm a stranger. I'm a stranger. I'm not familiar with this area. I'm not familiar with this area. 자, 아시겠죠? 자, 저랑 같이 간단하게 실용적인 짧은 문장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 짧은 대화를 하고 나니 성취감과 뿌듯함, 본인 영어 실력이 나쁘지 않다고 혼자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영어는 필수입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저랑 같이 영어를 공부합시다. Are you ready? 멈출 수 없는 흥미있는 crazy한 수업을 들으시게 될 겁니다. 제 반 학생들은 제니 없이는 하루 일과를 시작할 수 없다고들 합니다. 영어에 대한 흥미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가 되는 수업이라 자부를 합니다. 제 에너지를 받아 가셔서 활기찬 행복한 하루가 꼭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Jenny's Crazy World였습니다. Welcome to Jenny's Crazy World.